자, 가보도록 하는데요. 자, 일단 오아시스에서 물 좀 채우고요. 이 주변을 조금, 얘가 한 상인의 머리를 정리하며 당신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encounter를 만나게 되면은요, 예, 조사하면 참 좋아요. 왜냐면 제가 상인 두, 두 가지 상인 중 하나인데요. 쟤는 공, 어, 무례한 상인이에요. 무례한 상인. 겁나 잘난 척하고 막 있는 척하는 상인인데, 상인들이, 어, 공통적으로 돈을 좀 갖고 있겠죠. 무기도 좀 갖고 있을 거고요. 하긴 하지만, 예, 전투가 일어날 것을 뻔히 알고 있는 아닌가. 그냥 행상인은, 예, 행상인이고, 야, 네가 이쪽으로 가자. 랄피 쪽으로 가고, 구름과자님은 여기 세 명, 여기 딱 여기도 세 명짜리긴 한데 이게 여기서 아마 안 싸질 건데. 이렇게 가고, 이렇게 빼고 이쪽으로. 자, 이렇게, 아, 이, 내가 이, 어, 뭐야, 스나이퍼가 뒤쪽으로 가면 되겠다. 자리 잡고요. 스카치모가, 아, 저장 못하지 참. Encounter 내에서는 저장을 못합니다. 스카치모가 앞에 나가서 싸워야 되니까 말을 걸도록 하죠. 안녕, 난 오스리라고 해. 아, 데이브 오스리. 근데 그냥 오스리라고 불러. 어, 자, 물, 물건을 좀 사고 싶은데? 어, 좋아. 어, 난 또 나한테 시비가 털려는 거 아닌 것 같네. <laughs> 그렇다고 싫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멀리 나와서 그런 짓 당하고 싶지 않거든. 내 한번 대답해봐. 왜 내가 너한테 물매를 판매해야 되지? 이거 겁나게 거시기 하죠? 안녕하세요. 예, 이게 애가 엑스엑스가 없잖아? 그죠? 참 엑스엑스 없는 놈입니다. 꽤 고생을 했대요. 최고, 아, 우리가 돈을 내는 능력이 있으니까. 겁나 웃긴 놈이야. 상인인데 상 거래를 안 하려고 해. 그럼 잘난 척하죠.
자, 이렇게 하면서 거래를, 예, 트게 되고요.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수류탄이나 뭐나 아무튼 얘 갖고 있는 거리고 다 뭐 상인 백오십사, 사십오 스크랩하고 다 털 수 있죠. 어, 어떤 게임은 상인이야, 상인이 어떤 뭐 링크처럼 걔가 막, 말 가지고 있는 물건을 그, 그 가지고 있지 않죠. 발더스 게이트, 특히나 발더스 게이트 상인에서 발더스 게이트 상인을 죽이면 걔가 갖고 있는 물건을 걔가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 하지만 이거는 상인이 모든 물건을 다 갖고 있어요. 아, 그래요? 프랑스 뉴베? 뉴베도 한번 다시 하긴 해야 되는데. 자, 아무것도 사지 마요. 뭐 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작별을 해. 그러니까 내 시간 낭비하러 여기까지 왔다. 유감이구만 얘들아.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샀다고 시비 거는 거야. 하지만, 어, 화술 스킬이 있으면 그냥 넘길 수 있는데요. 넘기지 마요. 그냥 싸워요. 예, 싸우면 됩니다. 예, 그냥 싸워요. 왜냐면 얻는 게 더 많거든. 레인저를 가장한 완전 <laughs> 강도 집단이라고 보기도 <laughs> 볼 수도 있지만, 이, 너희들 너희 착한 녀석들 아니었냐? 라는 말, 말라고 말을 하죠. 너희들 근데 얘가 먼저 시비를 걸었잖아. 예, 정당방위라고 생각하면 돼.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돼. 그냥 마음 안 아프게. 쟤부터 죽이죠. 아이고, 출혈 걸렸어. 어, 너 죽어. 오, 두 방. 그래도 괜찮게 맞은 거예요. 아우! 한 대는 아구, 아구 맞았지만 괜찮았습니다. 근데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환이 부족해 지금. <laughs> 지들끼리 쏘고 난리 났지. 아유, 이 양들 안 맞, 너 내 영수 안 맞은 게 천만 다행이다 임마. 가까이서 이거 샷건을 쏴 제껴? 오! 방어력이 오가 오나 돼가지고 어, 에너지 무기에 아주 그냥 발리는구나. 참, 그건 그렇고. 자, 연발로. 아이! 한 대 맞았어. 아이, 무슨 매트릭스요? 야, 총알을 막 옆으로 휙휙 피해서 피하는 게 어딨어? 네가 임마 컴퓨터 세계 레온이?
아우, 좋아. 역시 샷건이야. 하지만 두 발밖에 못 쏴. 안타깝다. 하지만 나머지 비, 부족한 화력은 내가 채워줄게. 야, 야, 내 캐릭터. 야, 너 왜 그래? 두 대는 맞춰야 될 거 아니야. 한 대 맞추고. 아, 이거 아군 사격할 것 같은데? 스케치 뭐 겁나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예. 어, 씨. 아군은 안 맞았는데, 안 맞았어. 두 대밖에 안 맞았다, 야. 씨. 오! 스키 좀 죽겠다. 야, 죽으면 안 된다? 야, 이번 턴에 끝내자. 좋아. 녹아라. 녹아서 보따리 하나만 남기고 나가는. 자, 일단 이제 얘 치료하고요. 봉합도구가 가장 많이 쓰는 의료도구인 것 같아. 뭘, 물론 구급낭이 자-, 가장 많이 쓰겠다. 구급낭 말고, 예. 외과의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봉합낭이 아닐까 싶다. 일단 치료는 하지 말자. 생각해보니까 레인저 시타델 한번 갔다 와야 돼. 자, 아까 전에 얘가 팔던 거 다 갖고 있죠? 맹글러와 폭발물들. 자, 오 밀리미터 하나. 오 밀리미터 하나. Thank you very 감사. 내가 잘 쓸게. 시타델 한번 갔다 와야 되긴 할 것 같다. 왜냐면 아까 열화 우라늄 얻은 거를 지금 바꿔야 되거든요. 열화 우라늄을 얻었으니까 빨리 가서 바꿔야 돼. 빨리 가서. 빨리 가서 그것만 바꾸고 오죠. 정비고 뭐고 별로 할 거 없이 딱 그것만 바꾸고 오죠. 시간 낭비하지 하지 말고. 야, 쭉쭉 가. 아, 너, 너 됐어, 됐어. 넘겨, 넘겨, 넘겨. 싸우고 있을 시간이 없다. 아니, 타약은 안 아까운데 시간이 아까워. 행상인 봐봐요. 행상인, 이런 행상인은 예, 예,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 귀찮을 때 참 생존력 그 스킬을 찍어두면은 참 편한 이유가 이거야. 예, 그냥 맵을 그냥 맵 이동하듯이 내가 원하는 데만, 예, 갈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생존력도 필수는 아닌데, 예, 편의성을 위해서는 꼭 찍어야 될 스킬이 아닐까 싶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빠르게 정리하고. 얘, 얘거든요, 바로. 얘한테 갖다 주면 됩니다. 예, 우라늄. 음, 약간 열화된 상태이긴 하지만 내가 이거 개, 가이거 계수기가 정확하다면 무게 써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되겠어. 딱 쓸만한 의도가 떠오르는걸? <clears throat> 하면서 썩 괜찮은 것 같은 게 아니라 어, 밸런스 파괴 무기가 돼버렸다. 야. 바로 이 무기입니다. 감마선 블래스터. 생긴 거는 예, 제초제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하지만 자, 보십시오. 데미지. 일단 에너지 무기, 다른 에너지 무기와 비교를 해볼까요? 매스캐논 삼십에서 삼십팔이죠. 사십에서 육십오밖에 안 되죠. 그죠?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요. 예, 근데 탄환 용량도 비교도 안 되게 많고요. 예, 다른 건 몰라도 바로 방어 관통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예, 삼이라서, 예, 저건 삼이라서 그 연발도 가능하고요. 연발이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장난 아니거든요. 거기다 무게도 오밖에 안 돼. 이거 뭐야 이게. 어, 그리고 방어 관통력이 이야. 예, 이 이상 애들은 거의 썰린다고 보면 됩니다. 한 턴에 그냥 거의 다 죽음, 죽는다고 보면 돼. 연발 세 발이 팔 에이피, 팔 에이피 뭐 보통 이거보다는 예, 높지만, 예, 일 포인트 높지만 그 어설트 라이플보다. 이건 뭐야 근데? 큰 상처? 에... 뭐 이거, 이거 하나만 사죠. 다른 건 별 필요 없어요. 짠짜란 짜잔 짠짜잔. 사실 이거 있으면은 다른 무기가 거의 필요가 없는데, 어, 자, 일단 여기 있는 걸 빼서 여기에 붙여주고요. 바로 이 무기 하나 때문에 에너지 무기를 쓰는 건데 이거 이제 필요 없는데 사실. 어, 잠깐만, 내가 그거 최종 평가를 팔았었나? 최종 평가가 이때 그나마 이제 권총으로 삼 에이피밖에 안 들기 때문에 짤짤이로 쓰기에는 괜찮은데 여기다 팔았나?
음, 최종평가. 사실 전무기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상관없겠다. 이거는 에너지 무기는 거리 제한도 없기 때문에 에이피만 보면 되는데, 예, 이것도 뭐 팔죠. 잠깐만, 혹시 조준경이 필요한 레이저 조준기가 안 달린 레이저 조준기가 안 달린 게 있구나. 여기다 달죠. 달아주고 다 달려있고, 이거 넣어놓고 이거 다 넣어놔. 아따, 옷 많이 얻었다 야. 음, 자, 이제 팔고 팔고요. 매스캐넌 이것도 팔고, 베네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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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폭발물을 웬만해서 팔지 마요. 어쩔 때 한 번이라도, 예, 몰려있을 때 쓰면은 좋을 때가 있기 때문에. 오소리 꼬리나 거시기 뭐시기 이거 뭐야. 아청꽃 필요 없지. 이것도 필요 없고. 얘네들은 왜 이렇게 고무장난감을 많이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 넣어놓을 거는, 자, 이 핵수류탄이나 좀 넣어놓죠. 아, 너무 많이 넣어놨나? 됐다. 자, 인벤토리 정리 한 번씩 해주고. 예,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하나를 조금만 사가죠. 많이는 말고, 잠깐만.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하나를 얘밖에 안 쓰기 때문에 한 오십 발만. 오십 발? 아니, 너무 적나? 한 백 발, 백 발만. 백 발만 사가도록 하죠. 백 발이면 뭐 다른 걸로, 어, 갈아타기 전까지 충분히 쓸 거야. 치료 한번 받고. 혹시 뭐 하는 게 있나? 없지?
자, 뒤를 한번 봤고요. 자, 가보도록 하죠. 어, 너 왜 무겁냐? 샷건 탄환. 얘가 탄환 종류는 제일 많이 갖고 있어. 권총이면서도 샷건처럼 쓸 수 있는 게 뭐 있긴 있어가지고. <coughs> 음. 어? 여기서 물 한번, 음, 물 떠온다는 걸 깜빡했네. 근데 오아시스는 많아서 사실 물 걱정을 할 필요, 그 아예 신경은 못 쓰, 아, 신경 안 쓰면서 다니진 못하지만 그렇다고 막 심각할 정도는 아니라 그냥 귀찮을 정도지. 귀찮을 정도. 마치 이 시스템은 무슨 스카이림의 무슨 그 있잖아요. 밥 먹고 이렇게 물 먹고 추우면 죽고 그런 것보다도 더 신경 안 쓰이는. 음. 이제 이게 그냥 갈 수 있죠, 이렇게. 자, 물 채우고. <clears throat> 잠시만요.